안녕하세요, 논개예요. 지금 맥심 잡지가 너덜너덜 난리가 났죠. 맥심의 이영비 편집장이라는 이 사람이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금지 도서가 됐다. 한국에서 맥심하기 진짜 너무 힘들다. 오늘 회사로 독자분한테 전화가 왔다. 그분이 교보에 가서 맥심 신간을 사려는데 진열대에 없어서 교보 직원에게 물어보니 계산대 밑에 숨겨둔 걸 꺼내주면서 서점 안에서 들고 돌아다니지 말라고 했다더라. 무슨 나쁜 물건 사는 것도 아닌데 기분이 너무 나빴다며 회사로 전화를 해오셨다. 내막을 보니 여초에서 교보 본사에 좌표 찍고 항의 폭탄을 날린 거고 뭐 이유는 늘 똑같다. 성적 대상화. 이제 앞으로 교보에서 맥심을 찾아볼 수 없게 됐습니다. 맥심 잡지가 교보에서 방빼게 생겼다. 대한민국에서 먹고 살기 너무 힘들다. 이 편집장이 직접 올린 이 글은 여초 남초 양쪽에서 논란이 됐고 결국 기사 뉴스로까지 올라왔습니다. 매혹적 화보로 남심 흔들던 잡지 맥심을 진열대에서 숨겨놓고 판 교보문고. 아이 또 뭘 숨겨놓고 팔아. 언니들의 빗발치는 항의를 교보는 또 한 번 그대로 받아줬고 암표 팔듯 맥심을 팔고 있었던 겁니다. 교보문고는 과거에 한남들은 사고방식이 다름이라고 써있는 게시물에 교보문고 공식 계정으로 리트윗을 해서 사과까지 하는 이 특페미 논란이 있었고 올해도 페미니즘이라는 페미 도선을 추천하는 마케팅을 펼친 이력이 있죠. 이로써 교보문고는 확실하게 그쪽으로 줄서기를 한 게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호시탐탐 어떻게 물어뜯어 죽일까 이 맥심을 노리고 있던 언니들에게 좌표 찍기, 화력 발휘하기 딱 좋은 먹잇감이 되어주는데 이 최근 들어 터지는 군 성비 사건으로 인해 머리가 띵하고 이 한껏 예민한 언니들이 극대노 할 만한 컨셉으로 맥심 신간이 나왔습니다. 이번 맥심의 컨셉은 밀리터리 컨셉입니다. 우후! 언니들의 심장을 쿵쾅쿵쾅 뛰게 만드는 사진이 많네요. 불과 어제 뉴스만 봐도 군내 성폭력 척결, 선언 다음날 현역 장성 성추행. 참 유감스럽게도 자꾸 이런 일들이 군에서 터져나오는데 뭐 수사를 받고 있다고 하니까 결과 나오기 전까지는 뭐 일단 중립기어를 좀 박아놔야겠죠. 아무튼 맥심 논란은 시기적절하지 못한 타이밍에 시기적절한 논란을 만들어냈고 언니들의 항의 폭탄을 또 받아준 교보문고와 환상의 콜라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둘 다 비용이라는 거죠. 맥심은 판매가 금지됐다라고 했지만 교보는 아니다, 그냥 판매대에서 내린 것뿐이다 라는 입장입니다. 뭐가 다른지는 좀 잘 모르겠는데 사려는 사람들의 기분은 뭐 아주 더럽겠죠. 이 논란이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현재 남녀가 갈라져서 성대결 아닌 성대결을 펼치고 있는 이 와중에 이 맥심은 남녀 어느 쪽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다라는 점입니다. 교보문고는 이번 일로 라인이 확실해져서 뭐 따로 할 말은 더 없고 맥심은 예전에 언니들 뒤에 줄서기를 시도한 적이 있었죠. 그 증거들은 여성시대 언니들이 잘 정리해두었습니다. 잡지 겉표지에 당당하게 한남과 갓양남이라는 대결 구도를 적어놓고 당당하게 한남이라는 글자를 쓴 것도 모자라서 갓이라는 글자는 양남 앞에만 써두었습니다. 이분들도 양오빠를 좋아하는구만. 헐, 괜히 욕먹은 여자 연예인들 뽀! 라면서 리스트를 뽑아놨는데 희대의 양예원을 옹호했던 수지와 Girls Can Do Anything 폰케이스를 장착한 손나은, 82년생 김치영을 읽은 아이린, 아이유, 유병재, 유아인을 언팔했다는 이유로 욕을 먹은 설현을 리스트에 올려놓으며 옹호를 했었습니다. 유병재? 할 말이 참 많은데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머리가 띵 하니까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도들이 흐지부지 시들시들 되니까 가장 최근에는 본작 간 여명숙님을 모셔놓고 감히 감히 세탁기로 사용을 하려고 했죠. 뭐 이런 많은 이유들로 남초에서는 페미코인 탄 잡지 회사의 최후지 뭐 자승자박임, 페미코인 타놓고 페미한테 공격당하는 이제 와서 억울한 척 정상적인 척 역겹네. 다 알고 페미니즘에 친화적인 태도를 보였겠지. 책임을 져라. 비겁하게 당한 척 하지 말고. 베스트 댓글들이니까 대충 어떤 상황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언니들은 언니들대로 이 상황에 군 컨셉 비키니라니, 니들이 사람이냐 뭐 이런 분위기고, 남자들은 피해자 코스프레 하지 마라 이런 냉담한 반응입니다. 이게 다 주 소비층을 헤아리지 못한 탓이겠죠. 군대 내 스마트폰 허용으로 인한 잡지 판매수 하락으로 움켜쥔 줄이 하필 썩은 줄이네. 이 허겁지겁 군대 코인 타려다가 두 마리 코인을 다 놓쳐버린 낙동강 맥심이 되었습니다. 맥심 못 팔게 해줘. 맥심 좀 팔게 해줘. 해조와 해조의 만남. 여러분은 오늘도 꿀잼각 페미니즘의 오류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편집장님, 이제 맥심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맥심은 뭐 요즘에 어때요? 뭐 잘 돼요?
저희요? 뭐 제가 봤을 때 잡지라는 건 5년 안에 다 없어질 것 같습니다.
논개였습니다.